안녕하세요. 오늘은 염소 시뮬레이터에서 좀 염소들이 얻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염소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토네이도요. 토네이도부터 얻으러 가겠습니다. 이 길다 오늘따라 노린 길다. 일단 여기 두 번째 맵에 들어가셔서 여기 있죠. 이 위에 있는 석상을 가져오시면 돼요. 그리고 어디 이거 놓는 곳이 있는데 바람의 전당이라고 있는데 석상을 가져오면 돼요. 그럼 토네이도 힘을 얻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빙그를 해볼 거예요. 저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떨어집니다.
제가
제가 다 얻긴 했는데 방송력으로 갈게요.
빙글을 해서
여기 저기 위에 파란색 위에 보이시죠? 저기로 무조건 안 올라가셔도 돼요. 여기 길 있어요. 위에까지만 반중력으로 가시면 되고요. 반중력 없으신 분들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다음 화에서 알려드릴게요. 여기다가 석상을 놓으시면은 토네이도 힘을 얻고요. 토네이도 부를 수 있습니다. 토네이도를 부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중력하고 또 뭘 얻을까요? 뭘 얻을까요? 다음화에 얻고 싶은 거 있으면, 얻고 싶은 염소가 있으시면 제가 어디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근데 거대 염소는 찾기 힘들어요. 이 토네이도 힘 써가지고 날아간 다음에 여기 저기 공사장 있죠? 일단 그쪽으로 가셔서 2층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이렇게 문짝 날아갑니다.
여기서요. 이상한 구멍처럼 검은 게 있어요. 그걸 핥으셔서 뭐 기차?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저기 기찻길 보이시죠? 그쪽으로 가셔야 돼요. 그쪽으로 가셔서 이걸 저기까지 빨리 가셔서 두시면 구멍은 구멍이라 나와요. 그쪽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는 멋쟁이 염소가 빠르더라고요. 갑시다. 여기에서는 반중력을 얻으시려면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여기서 한 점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시면요, 반중력 파워를 가시고 여기 내려올 때 중력 없애셔야 돼요. 안 그러면 넘어지고요. 그리고 또 뭘 얻을까요? 또 뭘 얻어볼까? 염소 스타일 얻으러 갈까요? 그럼 염소 스타일 얻으러 갑시다. 일단 리스폰을 하셔서 아까 그 기찻길 말고 터널로 가셔야 돼요. 얘 노래가 좋더라고요. 얜 이렇게도 나와요, 노래가. 이 염소 스타일 염소는 찾기가 쉬워요, 굉장히. 일단은 멋쟁이 염소로 빠르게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반중력으로 그냥 올라갔는데 옥상으로 반중력을 그때 얻어가지고 경비원들은 무시하고 빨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쩌나 들어갔는데 보이죠? 여기에 트로피와 함께 염소 스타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 화에는 여왕염소 하고요, 히치하이커 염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